날씨 너무 좋아.
아, 미쳤다.
우와, 어때? 나 지금 잘 나와?
선샤인해.
와, 와, 와. 자, 1시까지 와서 홀덤 촬영을 했어요.
네.
마음을 열고 다가와 주세요. 우선 촬영이 끝났고 럭키 비키로 나온 김에 겸사겸사 야외 데이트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그래도 어디 가죠?
하나, 둘, 셋, 연남동!
둘, 셋. 연남동!
아, 맞다. 우리 그거 있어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구 커플입니다.
누구입니다. 오구 커플스.
<laughs> 자, 오구 커플 뭐죠?
아, 오저씨와 랭구를 합쳐서 오구.
네. 나 5959 해줘.
오구오구.
네, 연남동도 너무 오랜만이어서 가슴이 설레네요.
아.
가슴이 콩닥콩닥. <laughs>
여물어.
가슴이 활짝.
여물어. <laughs> 여물어.
아, 그리고 홍대 간 김에 나 속옷 사야 돼.
아, 속옷.
속옷 봐요, 속옷.
여물어.
아니, 속옷.
아, 너도.
<laughs> 짜잔. 여기는 와, 진짜 날씨 봐. 너무 좋고 너무 배고파.
화가 잔뜩 났고요.
네, 저는 화가 진짜 머리에서부터 여기 발끝까지 났어요.
제가 그래서 지금 되게 조심스러워요.
아니, 보여드리고 싶어요. 길거리에서 스트립쇼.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길거리 스트립쇼입니다. 아니, 이게 여름까지도 입을 수 있더라고.
여름에도 비 오는 날.
되게 얇아서.
되게 이뻐, 봐봐.
이것 봐.
아주 잘했다.
예상에 없던 지출을 해버렸다. 네.
근데 잘 샀다.
잘 샀다.
이거는 내 생각 한 3, 4년 정도 더 입지 않을까?
무슨 소리야. 죽을 때까지 입을 거야. 잠시만. 불쌍해. 불쌍해.
괜찮아요. 한두 번이 아니에요.
하고, 감사합니다.
아유, 이뻐. 이쁘네.
이제 밥 먹자.
네.
여덟?
<laughs> 아, 여덟.
여덟 가자, 여덟.
가서 메뉴 뭐 있는지. 근데 아까 진짜 마음에 들었어.
나는 그저 그랬어.
근데 걱정 마요. 지금 이렇지만은 막상 들어가면 또 맛있다고 할 거예요.
아니야, 난 그저 그래.
난 그저 그래. 아까 전에 배고프다고 얘기를 했는데 제가 에그타르트를 입에 넣으니까 행복해 하더라고요. 딱 그 느낌이에요, 여러분. 여보가 잃어버린 날개 저기 있네. 잃어버린 날개가 여기 있었어. 잃어버린 날개가 여기 있었네요. 아, 천사야? 오. 그러면은 여덟에서 봅시다, 여러분. 하나, 둘, 여덟.
여덟.
아, 간판 이뻐서? 들어가 봅시다.
나 너무 배고팠어.
진정해, 진정해. 우와, 오, 무서워, 무서워. 알았어. 안 돼, 안 돼. 보호해야 돼요, 보호해야 돼요. 아니, 보호해야 돼요.
피자 하나 시키자.
아, 피자.
우리는 피자랑 파스타 하나랑. 안녕하세요. 근데 나 지금 너무 배고파.
그거는 좀 비타민 부족인데요? <laughs> 비타민 A가 부족하신 것 같은데? 철분이 부족하신가?
와, 맛있겠다.
와.
이렇게 돼 있다. 이렇게 해서 먹을까?
오. 와.
응. 응.
향, 루꼴라 향 장난 아닌데, 여보?
응.
<laughs> 귀여워. 토끼다, 토끼다. 토끼다. 짠. 맛있어? 맛있어? 잘 골랐어? 아, 아까 그렇게 투덜투덜 했는데.
나 이거 한번 떠서 먹어볼게.
네, 뜨거워. 조심해.
먹어봐. 어때? 맛있어?
너무 맛있는데?
<laughs> 맛있지? 중. 하이네켄.
바이네켄.
하이네켄.
네?
여러분들도 드세요. 먹어. 맛있다. <laughs>
자, 여러분들 보셨죠? 기분이 안 좋을 때는 무조건 맛있는 걸 먹이면 된다.
아니, 근데 나는 솔직히 그거야.
근데 아까 전에 분명히 먹기 전에 정말 아무것도 먹기 싫고 다 맛이 없어. 입맛이 없어. 아, 그래서 아까 한 입 들어가서 그 보셨죠?
<laughs>
피자. 뭐 들어? 어?
아, 내 입맛이 없다고 안 했지.
주자가 대감기 하면은 아마 나올 것 같아요.
아니야, 진짜 배고픈데 왜 이렇게 먹고 싶은 게 없지? 다 먹고 싶지 않아. 다 별로야. 국밥이 먹고 싶다고 했었을 뿐이야.
근데 일단 중요한 그 파스타가 <laughs> 국밥을 생각나게 합니다.
근데 여기까지 와서 솔직히 국밥은 먹기 싫었어.
그치, 우리가 오랜만에 그것도 홍대예요, 홍대.
때문에,
연남동 핫한.
그러니까,
내가 언제 이런데 와봐.
나도 언제 이런, 나 여기서 데이트하는 거 10년 넘었어.
사실적으로는 난 없어.
저기지, 여기지라. 돼지국밥.
귀여워. <laughs> 귀여워.
힘들다.
아, 힘들다.
어때요?
빨리 나 오구오구 해줘.
어?
오구오구. 오구오구.
알았어. Let's go.
간단한 디저트인데 달콤한 거 먹고 싶어?
어. 달콤한 거?
응. 그런 거 먹고 싶어?
어, 먹고 싶어.
나도.
아, 오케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거울, 거울.
거울.
오구컵.
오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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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구.
오구.
나 순간 다 발차는 줄.
아, 진짜 진짜 예쁘지?
어, 이쁜데? 작다. 작다. 그저 한숨만 나오지. 심술 났다, 심술 났어.
살짝 앉아볼까?
그래볼까?
내가 뭐 샀는지 보여줄까? 또 자켓 말고.
어, 보여줘. 어, 근데 저기 이뻐. 검정색이 제일 이뻤어.
저 친구는 시도 때도 없이 저를 찍어줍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나는 이거 먹었어요.
<laughs>
이게 별이 이뻐서 지금 못 먹겠어.
연유 라떼 먹어봐.
좀 내 옷 색깔이랑 쑥 좋아해.
쑥 좋아해?
와, 엄청 진하다.
응. 섞어야 돼.
엄청 진한데?
섞어야 돼.
여러분들 우리가 왜 춤추는지 모르죠?
나 심취.
근데 여러분들은 몰라.
어?
왜 심취한지.
<laughs> 어.
저기 뒤에서 음악이 좀 괜찮아가지고.
너무 즐거운 데이트였고, 우린 오구 커플이었고, 우리 이제 갈 거고, 야, 집에 가야죠.
네. 집에 가야죠. 힘듭니다.
힘 많이 들어.
네. <laughs>
이제 저희 갈게요.
저희는 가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봬요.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응.